오늘 호명하는 띠 분들은 4월에 횡재운이 폭발해서 로또 당첨 확률이 정말 초대박납니다. 실제 지난번 3월 로또 당첨 띠 영상 보시고 제때 구매하신 분들 중에 2등, 3등 당첨자가 나올 만큼 많은 분들이 고마움을 표현해 주셨는데요. 오늘 올려드린 4월 로또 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반드시 로또 복권 당첨되어 대박의 기회를 맞이하실 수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기운이 흐르는 4월 이분들의 운세를 살펴보니 하늘이 내리는 복이 가득 쏟아진다고 합니다. 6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황금기인데요. 첫 번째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함의 상징인데요. 이런 소띠에게 4월이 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4월의 양기와 소띠의 근성이 만나 엄청난 횡재수가 폭발한다고 하네요. 소띠는 평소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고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있죠. 바로 이런 소띠의 인내와 노력이 4월의 강력한 봄기운과 만나서 엄청난 금전적 행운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소띠 중에서도 특히 85년생 을축생 소띠는 4월 초부터 금전운이 급상승해 예상치 못한 거액의 행운이 찾아올 것으로 보여요. 왜 하필 85년생 소띠일까요? 올해가 특별히 85년생 소띠에게 좋은 이유는 태어난 해의 기운과 현재의 기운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은 그동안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오면서 많은 어려움을 견뎌내셨을 텐데 이제 그 인내의 결실을 맺을 때가 왔습니다. 4월이 되면 소띠에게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린다고 해요. 소띠 여러분, 지금까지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복권 한 장으로 인생이 뒤바뀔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동안 힘든 일 많으셨죠? 직장에서 고생하고 가정에서도 책임을 다하느라 본인을 위한 시간도 제대로 갖지 못하셨을 텐데 이제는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4월 첫째 주와 둘째 주는 소띠의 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라고 하니 이때를 놓치지 마세요. 소띠의 당첨운 높이는 풍수비 방법은 바로 비단잉어 복주머니 비방입니다. 빨간 단추를 하나씩 복주머니에 넣고 주방 찬장과 현관 신발장에 넣고 보관하세요. 그리고 소띠분들은 복권을 구매하실 때 청색이나 검은색 옷을 입고 가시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 청색이나 검은색일까요? 이 색상들이 소띠의 행운색이기 때문입니다. 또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는 본인의 생년월일과 관련된 숫자를 1, 2개 정도 넣으면 좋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85년생이라면 8, 5를 포함시키거나 생일이 12일이라면 1, 22 중 하나를 로또 번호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띠에게 특히 행운을 가져다 주는 숫자는 2, 7, 9라고 하니 이 숫자들도 로또 번호에 포함시켜 보세요. 그동안 경제적으로 힘드셨다면 이제 걱정 마세요. 4월에는 소띠의 지갑이 두둑해질 거라고 합니다. 로또 당첨은 물론이고 주식이나 부동산 등 재테크에서도 큰 수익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경제적 걱정 없이 여유롭게 사는 것, 여러분의 꿈이자 희망이었을 텐데 이제 그 꿈이 현실이 될 차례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소띠의 경우 로또 당첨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 후의 운도 달라집니다. 당첨금의 10% 정도는 꼭 기부하고 가족이나 친지를 위해 쓰면 그 이후에도 행운이 계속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소띠인 한 사업가는 4월에 로또에 당첨된 후 일부를 기부했더니 그 이후 사업이 더 번창했다고 하네요. 어떤 소띠분은 작년 4월에 로또에 당첨되어 완전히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당첨금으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사업도 시작하셨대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소띠분들 4월에는 로또 구매 꼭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횡재운이 터지는 띠는 바로 개띠입니다. 충직하고 의리 있는 개띠 여러분에게 하늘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데요. 그것은 바로 로또 당첨의 행운입니다. 개띠는 주변 사람들을 항상 도와주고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 분들이 많죠. 이런 개띠의 선행과 덕이 쌓여서 4월에 엄청난 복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개띠는 평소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가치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순수한 마음씨가 하늘을 감동시켜 큰 복을 받게 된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94년생 갑술생 개띠는 특히 4월 중순경 행운의 기운이 최고조에 이르러 당첨의 문이 활짝 열릴 것으로 보이네요. 94년생 개띠의 경우 올해가 자신의 운세 주기에서 가장 황금기에 해당되어 행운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개띠분들, 그동안 경제적으로 힘드셨죠? 그런데 4월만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어 통장에 거액이 들어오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개띠의 행운은 4월 둘째 주부터 시작해서 넷째 주까지 계속된다고 해요. 이 기간 동안 매주 로또를 구매하시면 당첨 확률이 평소보다 30배는 높아진다고 하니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특히 4월 15일부터 25일 사이가 가장 강력한 당첨 기운이 있는 기간이라고 하니 이때를 놓치지 마세요. 또한 개띠의 당첨운 상승 비방법은 바로 백자소금단지 비방이에요. 천일염을 넣은 복주머니를 단지에 넣고 현관에 두시면 재물운이 폭발합니다. 개띠분들이 로또를 구매할 때는 빨간색이나 주황색 옷을 입으면 좋다고 하네요. 이 색상들이 개띠의 행운 에너지를 활성화시켜 당첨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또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는 3, 9, 12와 같이 3의 배수나 본인에게 의미 있는 숫자를 포함시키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개띠에게 특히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는 1, 3, 8이라고 하니 이 숫자들도 꼭 포함시켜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로또를 구매할 때 왼손으로 돈을 내고 오른손으로 로또를 받는 것이 개띠에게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해요. 개띠 여러분, 이제 곧 경제적 걱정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빠듯한 생활로 스트레스 많으셨죠? 갖고 싶은 것도 많았지만 형편 때문에 참을 수밖에 없었고 가족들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컸을 텐데 이제 그런 걱정에서 벗어날 시간이 왔습니다. 개띠분들이 로또에 당첨되면 특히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 많이 쓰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행운이 더 오래 지속된다고 해요. 또한 당첨금의 일부는 꼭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개띠의 덕을 쌓아 앞으로도 계속 행운이 찾아오게 한다고 합니다. 작년에 한 개띠분은 4월에 로또를 사서 2등에 당첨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분은 평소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 분이었대요. 그래서 더 큰 복이 찾아온 것 같다고 하니 개띠 여러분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은 이보다 더 큰 행운을 만나실 수 있어요. 그러니 4월에는 꼭 로또를 구매하세요. 세 번째로 횡재운이 터지는 띠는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지혜롭고 영리한 원숭이띠에게 4월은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달인데요. 바로 원숭이띠의 지혜가 4월의 행운과 만나 대박이 터진다고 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가 있고 지혜로워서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를 잘 포착하는 능력이 있죠. 이런 원숭이띠의 타고난 재능이 4월의 강력한 기운과 만나면 로또 당첨과 같은 큰 행운으로 이어진다고 해요. 원숭이띠 중에서도 80년생 경신생 원숭이띠는 4월 말이 되면 복권 당첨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80년생 원숭이띠의 경우 올해가 12년 주기의 운세에서 황금기에 해당하여 행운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항상 영리하게 판단하고 기회를 잘 포착하는 능력이 있죠. 바로 이런 능력이 4월에 빛을 발해서 로또 당첨이라는 행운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일하면서도 큰 재물을 이루지 못해 속상하셨죠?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가 넘치고 열정적으로 일했지만 그만큼의 경제적 보상을 받지 못했다고 느끼셨을 텐데 이제 그런 서운함이 다 사라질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날들은 곧 끝날 겁니? 4월이 되면 여러분의 지갑이 두둑해지고 경제적 걱정이 사라질 것으로 보여요. 특히 4월 20일부터 30일까지가 원숭이띠의 행운이 극대화되는 시기라고 하니 꼭 이 기간에 로또를 구매하세요. 원숭이띠의 재물운 극대화 비방은 바로 복돼지 금카드 비방입니다. 복돼지 금카드를 지갑에 넣어 보관하시거나 복주머니에 넣어 현관에 보관하시면 재물운이 3배로 커집니다. 원숭이띠가 로또를 구매할 때는 초록색이나 파란색 옷을 입는 것이 좋다고 해요. 이 색상들이 원숭이띠의 행운 에너지를 활성화시켜 당첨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번호를 선택할 때는 4, 9와 같은 숫자나 자신의 생일을 포함시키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원숭이띠에게 특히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는 4, 7, 9라고 하니 이 숫자들도 꼭 포함시켜 보세요. 또한 로또를 구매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구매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이 시간대가 원숭이띠의 기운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라 행운이 더 따른다고 합니다. 원숭이띠 분들이 로또에 당첨되면 특히 여행이나 자기 개발에 많이 투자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투자가 또 다른 행운을 불러온다고 해요. 로또 당첨금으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사업에 투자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 당첨된 후에 활용 계획도 미리 세워두시면 좋겠죠? 이런 행운의 기회는 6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정말 특별한 시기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4월에는 꼭 로또를 구매하시고 횡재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 한 분은 작년 4월에 로또에 당첨되어 평생 꿈꾸던 세계여행을 다녀오셨다고 하는데요. 그분은 평소에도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행운을 믿는 마음이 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큰 행운이 찾아온 것 같다고 하니 원숭이띠 여러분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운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도 이런 행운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4월에는 꼭 로또를 사보세요. 자, 지금까지 4월에 로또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세 가지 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소띠, 개띠, 원숭이띠 여러분, 이런 행운의 기회는 정말 드문 일입니다. 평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4월이 되면 꼭 로또를 구매하시고 인생을 바꿀 큰 행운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풍수 비방소품 구매 원하시면 왼쪽 아래에 있는 제품들 꼭 클릭하세요. 로또에 당첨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갑자기 큰 돈이 생기면 원하는 것을 모두 가질 수 있게 되겠죠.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돈이 없어서 못했던 일, 사고 싶었지만 형편이 안 돼서 포기했던 것들, 이제 모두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꿈에 그리던 집도 장만하고 좋은 차도 타고 가족들과 함께 세계여행도 다닐 수 있겠죠. 경제적 걱정 없이 정말 하고 싶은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여유로운 삶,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두둑해지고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올 거예요. 특히 가족들에게 더 잘해줄 수 있다는 것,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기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또 당첨은 단순히 큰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자체를 바꾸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띠를 알려주시면 좀 더 자세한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곧 여러분의 당첨 소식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